이번에 뷔뜨플랑에서 모이스트 밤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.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이 제품은 민트베리라는 제품이거든요. 케이스도 되게 예쁘죠? 사이즈가 되게 컴팩트한 미니 쿠션이에요. 근데 안에 내용물은 되게 알차게 7g이 들어있습니다. 세 가지 색상이 잘 섞일 수 있도록 마블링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홍조나 붉은기를 커버하는 민트베리로 두드려줍니다. 핑크바나나 색상으로 전체적인 베이스를 깔 거예요. 이 두 가지 제품 하나로 저는 기초를 다 마무리했는데요. 어떤가요? 이제 외출을 해도 되겠죠?